여러분 안녕하세요. 쌀혼자 산다 63편입니다. 오늘은 평범한 하루라기보다는 바쁜 하루? 그러니까 평범하긴 한데 출근도 하고 퇴근도 하고 친구들도 만나고 맛집 가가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술도 마시고 하는 그냥 빡세게 일하고 빡세게 노는 그런 평범한 사회인의 하루? <laughs> 뭐 그런 브이로그입니다. 출근 준비하고 있는 중이에요. 머리 색깔이 좀 바뀌었죠? 제가 30대 이후에는 항상 밝은 머리색을 유지를 했었는데 이번에 한번 어두운 색으로 해봤습니다. 검은색은 아니고요. 애쉬 블루예요. 그리고 머리 염색을 하는 김에 앞머리도 잘랐어요. 제가 헤어라인 모발 이식을 3년 전에 받았는데 그 이후로는 앞머리를 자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번엔 드디어 잘라봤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나이 먹을수록 점점 앞머리를 만든다고 들었거든? 어쩔 수 없나 봐, 나도. 그렇게 헤어라인 하고 나서는 로망이었다면서 앞머리를 이렇게 드러내는 그런 헤어스타일을 고집을 했는데 점점 나이 먹어가고 뭔가 좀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나도 앞머리를 내게 되었어요. 근데 성형을 화려하게 해놔서 그런지 앞머리까지 없어서 화려한 스타일로 하니까 조금 과한 것 같아가지고 앞머리를 만들어서 조금 차분하게 잡아주니까 훨씬 더 밸런스 맞고 좋은 것 같아. 사실 지금 염색보다 펌이나 매직 같은 게 훨씬 더 급하거든요. 근데 이게 탈색을 두 번이나 하고 색을 입혀놓은 거라 가지고 디자이너 쌤이 그러는데 지금 펌이나 매직 같은 거 하면 머리카락이 박살이 날 거라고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조금 부스스해 보이는데 어쩔 수가 없어. 내가 진짜 두 번 다시는 탈색 안 할 거야. 뭐 어쩌겠어요. 머리 새로 다 자라기 전까지는 에센스랑 케어빨로 버텨야지 뭐. 집에서 열심히 트리트먼트랑 헤어팩 해주고 나갈 때마다 에센스를 그냥 있는 대로 치덕치덕 바르고 나가면 그나마 조금 살 수 있는데 요즘에 또 날이 더워져서 큰일이다. 가뜩이나 더워 죽겠는데 끈적거리면 미쳐버리는데. 아무튼 어쩔 수 없어요. 다 내 업보지 뭐. 주변에서 다 뜯어말리는 탈색을 굳이 하겠다고 해가지고는 업보입니다, 업보. 귀걸이를 하도 안 끼니까 잘 안 들어가, 낄 때마다. 아니, 강의 찍는 날이라 그래도 장신구도 좀 착용하고 하고 싶은데 안 들어가는 거야. 귀걸이를 종종 끼긴 해야 되는데 너무 안 꼈어. 포기, 포기, 포기.
자, 이제 출근합니다. 머리 엄청 상했어. 탈색을 안 할 거야 이제. 자, 거울에 비친 전체 실루엣입니다. 요러고 출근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도 강의 찍으러 가는 거니까 조금 단정하게 입는다고 좀 차분한 베이지색으로 입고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저는 촬영을 한 1시쯤부터 해요. 오후에. 그러다 보니까 지하철을 탈 때쯤이면 굉장히 한가해요. 그래서 갈 때마다 항상 앉아서 갑니다. 너무 좋아요. 단점은 집에 돌아올 땐 퇴근 시간이라 거의 지옥철이라는 거. 스튜디오가 있는 서초역에 도착했습니다. 커피도 하나 사가야죠. 저 백다방 되게 좋아해요. 달달한 거. 네, 캐리어에 담아주시겠어요? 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촬영 전에 화장을 고쳐야죠. 마스크를 벗고 나면은 코 같은 부분이나 볼이 화장이 좀 지워져 있단 말이야. 기껏 영상 찍어놨는데 코끝이 뻘겋고 그러면 웃기잖아. <laughs> 자, 화장도 다 했고요. 이제 촬영 들어가는 거 대기하고 있으면 됩니다. 달달구리로 당 보충. 강의를 찍으면은 힘이 쭉 빠져요. 말을 계속해야 되니까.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렇게 달달한 걸 먹고요. 교탁 밑에 안 보이는 곳에 두고 이제 강의 촬영 중간중간 계속 당분을 보충해주면서 그렇게 진행을 해요. 촬영 들어가기 전에 강의 자료 마지막 한번 체크하고요. 누락된 게 있거나 잘못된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 번은 이렇게 훑어봐야 돼요. 아, 조명이다. <laughs> 조명 좋아요. 지난번에 강의 찍을 때와 비교해서 이번엔 조명이 더 많이 추가가 됐거든요. 아, 네, 저 저번에는 4개 다 켜고 했어요.
진짜요? 켜드릴까요?
근데 킨 게 더 낫나요? 저는 상관없는데 키든 안 키든.
조금 과한 면도 있긴 하지만 좀 다른 거는 이제 뭐 그림자 좀 덜 지는 정도?
켜주세요. <laughs> 네.
마이크 켜주셨죠?
네. 들리시나요?
네, 소리 잘 들어오고요.
네, 감사합니다.
준비되면 바로 시작해
아, 네. 바로 시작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 저 수업 시작할게요. 아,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짧은데?
아, 그래요? 아이고, 문제 4개인데 50분이 걸렸네요.
네. 아니 뭐 엄청 길어요. 하나당 20분 뭐 말씀하셔가지고.
아, 처음엔 20분이었는데,
그러게 뒷부분은 좀 짧아.
네, 좀 하다 보니까 확실히 인강이라
그렇지.
촬영은 보통 4시간 정도 해요. 고생하셨습니다.
쌤이 보기에 지금 이렇게 강의하신 이런 것들을 이제 문제 데이터를 많이 갖고 있는 그런 뭐 스타트업들이나 회사들이 머신 러닝을 해서 AI 같은 형태로 자동화하려고 하는 것들을 많이 시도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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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 이슈 덕분에 많은 분야에서 대면에서 비대면으로 바뀌는 추세잖아요. 사교육 업계도 그런 흐름에 맞춰가지고 뭔가 변화를 좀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 근데 물론 수학은 풀이 과정을 좀 봐주거나 좀 직접적인 체크가 필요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직은 대면 강의가 조금 더 메인스트림이긴 한데 모르겠어요. 어찌됐든 간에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뭐가 됐든 대비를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요즘에 조금 진행 중인 얘기가 있습니다. 뭔가 좀 윤곽이 드러나면 좀 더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끝났다. 이제 오늘 남은 일정은 성형외과 가서 경과 보고 그 다음에 야방하는 거. 여기가 서초인데 신사로 이동해야 되니까 그냥 교대까지 걸어가서 3호선 바로 탈까? 굳이 서초에서 갈아타고 오는 것도 귀찮은데 그냥 교대로 걸어가서 한 5분이면 걸어가거든요? 거기서 타고 바로 신사동으로 이동을 해야겠다.
쌤은 저쪽 교대에서 갈아타면 되지 않아?
저는 그냥 교대로 걸어가려고요.
아, 걸어가려고?
네, 먼저 들어가세요. 저 담배 한 대 피우고 갈게요.
월요일에 뵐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강의는 뭐 월요일에 오전에 뭐 알아서 잘 뵐게요.
네, <laughs> 들어가세요. 원래 같으면 택시를 타고 가겠는데 지금 금요일 6시니까 차가 엄청 막힐 거란 말이지. 그래서 그냥 지하철을 타고 갈래. 여기 스튜디오는 서초 근처인데 가서 2호선으로 갈아타고 가느니 그냥 교대로 걸어가서 거기서 한 방에 갈 겁니다. 뭐 지하철 타면 금방 가니까. 전신 거울이 있어서 착장. 앞머리 잘라먹으니까 땀 흘렸더니 달라붙는다. 퇴근 지하철 진짜 존경합니다. 지하철 타고 출퇴근하시는 분들. 더워. 안녕하세요. 기다리는 동안 카메라로 뭘 찍을까 고민을 하다가 What's in my bag을 급하게 찍기로 했습니다. 휴지 있고요, 물티슈 있고요, 보조 배터리 있고요. 보려고 하는데 갑자기
이사님 이쪽으로.
네. 들어오래. 코 속을 내시경으로 살펴봅니다.
안쪽에 상처도 없고 점막 상태도 괜찮고. 네.
오, 코가 되게 깔끔하네요. 코 속이.
네, 찾아내면 찾아낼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병원을 나와서 이제 대치동으로 이동을 해요. 가는 길에 올리브영에서 필요한 화장품 좀 사고 마침 또 이게 1+1을 하길래 한번 사봤지. 진짜 지하철 없으면 어떻게 돌아다닐지 몰라. 도구를 사용하는 인간이 아니라 지하철을 사용하는 인간이야. 호모 서브에이언스. 마침 앉아서 가는 김에 아까 하다만 What's in my bag이나 해보려고요. 방금 산 아이라이너, 그리고 이거는 에어팟. 우리 매니저 효니가 선물해준 에어팟이에요. 이거 없으면 못 다녀 나 진짜. 이거 때문에 지하철 타고 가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 거야. 가방 안쪽은 방송 장비들, 삼각대랑 마이크가 든 파우치, 그리고 앞에는 평소 꺼내 쓰는 것들, 교통카드, 안경 닦기. 안경 닦기로 카메라 렌즈를 수시로 닦아줘야 조금 화면이 선명하게 나오거든? 말 나온 김에 한번 닦아주고. <laughs> 아이고 이건 응. 선릉역. 아, 어두워졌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언니가 하는 집인데 선릉역 맛집 닭떡볶이 존맛탱. 이건 브이로그에 담진 않을 거고요. 오늘 여기 가서 야방이나 하려고. 그러니까 요즘 코로나 풀려가지고 야외 술방 많이 하니까 오늘도 가서 거기서 하려고. 나 오늘 좀 이쁜 거 같은데? 이 정도 조명이 딱 좋은데? 해 질 때? <laughs> 우리 매니저 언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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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laughs> 나랑 비슷해 키가.
나. 오늘 운동화 높은 거 신고.
아이고! 오늘 맛있는 거 많이 먹자 언니.
아, 나 너무 좋아.
<laughs> 이 텐션 어떡할 거야? 도착.
누구 보여주려고 그렇게 예쁘게 발라? 어머, 웃기고 있네.
시청자분들이요. 어, 진짠데?
<laughs> 진짜야?
이거 방송 킬 건데요?
어머, 어머.
어머, 왜 이러세요?
음해하기. <laughs> 일주일 동안 일에 찌들은 직장인의 <laughs>
오늘 마음껏 먹고 속 풀어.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일하다 왔어.
자주 보니까 좋다 언니.
나는 그래서 네가 진심으로 서울에 왔으면 좋겠어.
아, 근데 나도 서울 오고 싶긴 한데 조건이 우리 집이 너무 좋아.
그건 인정.
시끄럽고 담배 사람들 많이 피는 거 빼면은 언니 먹고 싶은 거 시켜요.
네. 사람이 되게 소통 잘하고 잘하는 사람이라.
그럼 이제 라이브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누르면 술방 라이브로 이어져요. 자, 이제 라이브 끝났고요. 어땠어? 처음 해보니까 라이브.
난 취했어. 재밌었어.
응, 언니 재밌으면 됐어.
그럼 됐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늘 라이브 하려고 여기 왔고, 너 언니 끝날 때까지 기다리느라 되게 곱창 맛집 있어. 거기 가려고. 개인적인 술자리를 가지기 위해서 라이브는 껐어요. 하지만 브이로그는 계속 찍는다는 점. 브이로그는 편집으로 쳐낼 수가 있으니까.
어, 안 썼어.
아니 언니 나 하나만 주라. 나 물 마시게.
이걸로 마셔.
감사합니다. 언니 나 이제 여기다 조준 잘 못하거든? 오줌을 싸지 말라니.
난 잘할 수 있는데.
나 배 터질 것 같아.
참, 저 둘은 성향이 안 맞네. 손발이 참 잘 맞.
응.
거의 뭐 부부 같지. 여기 뭐 몇 년 있어, 몇 년 같이 있는.
애는 몇 나올 거야?
어?
난 셋 추천해.
아들
딸 셋도 나쁘지 않아.
에이해.
그만해.
찍고 있는 거야?
한 대 맞을지도 몰라.
찍고 있잖아.
아,
<laughs> 찍고 있잖아.
찍어버릴 수도.
나 술 좀 먹었어. 가자. 2차. 어디 갔지 우리 언니?
동네 한 바퀴 돌다 배가 불러서 돌아가시겠다.
그냥 안 돌고 그냥 서 있으면 안 돼?
안 돼. 취한다.
얼마나 가야 돼?
몰라. 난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다.
여기야? 언니한테 물어본 거 아니야.
왜?
<laughs>
내가 더 가까이 있었는데?
내가 언니한테 길을 물어볼 것 같아, 이 길치야?
여기 우리 동네인데.
의미가 없어.
잘못 왔어. 다음 골목.
나나 쟤나 뭐가 달라?
저 언니 틀린 거 알잖아. 언니 틀린 거 모르잖아.
어.
여기 어딘지 기억해? 못하겠지?
나 여기 처음 오는데?
피부가 저 횟집에서 우리 회 먹었어.
오, 저 횟집은 기억나. 대박. 여기가 거기야. 거꾸로 오니까 모르지?
여러분 그거 알아요? 길치도 음식점은 기억해. <laughs>
근데 지난번엔 저쪽에서 왔단 말이야.
그래? 오,
그리고 여기서 택시 탔으니까 저기서 왔으니까 당연히 모르지.
그랬어? 우리 언니 그랬어?
짜증나, 니네. 아니? 난 여기 다 처음 왔어.
뭘 처음 와. 우리 그때 여기서 마지막으로 해장국 먹고 헤어졌잖아.
처음 왔어. 내가? 내가 여기 해장국을 먹었어?
<laughs> 그때 언니 기억 없는 것 같은데.
그때 동태찌개 먹지 않았니?
맞아 맞아 우리.
여기가 거기라고? 모르겠네. 근데 니네가 기억하니까 난 굳이 기억할 필요 없는 것 같아.
그럼요. 그냥 따라만 오세요.
그럼 여긴 어디람? 몰라도 돼.
몰라도 돼.
니네가 날 데리고 다녀줄 거니까.
그럼요. 딱 이렇게 끼고 있잖아 이렇게.
카카오맵이 얼마나 좋은데. 그럼 어디 도망갈까봐. <laughs> 튀어나갈까봐.
사라질까봐. 이 언니 길 잃는 게 한두 번이 아니라. <laughs> 좀 소화 좀 된다.
그치?
응.
아까 돌아다닌 게 효과가 있었던 거니까.
마조.
헬창의 말을 믿어버려.
일본인처럼 헤르창.
막창이나 먹으러 가자.
뭐야? 곱창.
빠바바바바.
알았어요.
언니 짱이다.
제일 비싼 거.
밀려갖고 못 갚은 사람 쌀 더 나오고 돈 빨리 입금시켜달라.
저거 네가 가까이 와야지. 더 가까이. 그렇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됐어. 캡처하면 돼. 친구라는 게 참 옛날에는 되게 어릴 때부터 오래 알고 지낸 사람만 진정한 친구라고 생각을 했을 때가 있어요. 근데 지금 살면서 느끼는 거는 진짜 마음이 통하는 친구는 사귄 기간에 비례하는 것만은 아닌 것 같아. 물론 어린 시절부터 같이 지내온 친구들은 함께 쌓아온 서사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더 추억이 많겠지. 근데 그것이 나중에 나이가 좀 들고 나서 사귄 친구가 깊은 관계가 되지 않는다는 뜻은 아닌 것 같아. 처음에는 방송을 하고 이제 매니저로 이렇게 만났지만 이 두 언니는, 그리고 지금 화면에는 안 나오지만 우리 매니저님들은 저랑 벌써 같이 3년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방송을 3년 정도 했거든? 근데 그 시간 동안 한결같이 나를 지켜주고 계셔. 너무 고맙다니까. 친언니 같아, 이 언니. <laughs> 참, 제가 어릴 때는 막연히 여자로 살고 싶다라는 생각만 했지 그렇게 살면서의 삶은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남자친구도 사귈 거라고 생각도 못했고 언니들과 마음을 나눈 친구가 될 수 있다고도 생각도 못했었어. 그냥 문득문득 돌이켜보면은 지금이 되게 행복하다? 이런 사소한 일상이 어느새, 옛날에는 내가 굉장히 꿈꿔왔던 게 그냥 여자로서 평범한 일상이었는데 지금 어느새 정신을 차려보니까 그렇게 평범하게 지내고 있네. 그리고 내 주변에는 정말 좋은 사람들도 많고 너무 좋아 정말. 우리 매니저 언니는 내 핸드폰에 친언니라고 저장돼 있어. <laughs> 박언니, 나 머리 바꾸니까 어때?
아? 나 솔직히 그거 못 알아봐. 진짜 못 알아봐.
색깔이 바뀌었는데 머리가.
앞머리를 잘랐는데? 그러니까 네가 나 몰라. 얘가 뭐 바뀌었는데? 그러니까 얘가 말하니까 아는 거야. 얘가 인스타에도 올리고 우리 단톡방에다가도 올렸잖아. 그러니까 아 했구나 하는 거 알지? 만약에 그냥 나타났잖아? 그러면 나는 뭐 바뀌었는데 너 성형했냐 이랬을 거야.
아무튼 지금 어때?
지금 남들이 예쁘다고 하니까 예쁜가 보다 하는 거지. 솔직히 이것도 모르겠어. 그냥 이해나야.
언니가 볼, 아니 언니가 볼 땐 안 이뻐?
닥쳐.
왜 언니가 나한테 뭐라 그래? 나
적당히.
예쁘다고 해줄 수 있는데 입만 안 열었으면 좋겠어. <laughs> 복식으로 언니 이렇게 안 불렀으면 좋겠고. 진짜 아까 너무 깜짝 놀랐어. 진짜 옆에 있는 사람들 민망해.
언니
언니라고 부르려면은 언니 이렇게 불러도 되는데 왜 언니 이렇게 부르는 건데?
그래. 언니! 언니 막 이러는 거보다 그냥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게 편해.
아니 근데 아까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잖아. 언니 이거 마실래? 이런 상황이었잖아. 근데 그 상황에서 왜 예쁘게 언니 이거 마실래? 이렇게 안 하고 언니 왜?
내가 이쁘게 했어. 언니 이거 마실래?
아니 그러지 않았어.
너 그렇게 안 했어. 언니!
그러니까 그 언니가 김병장님 이런 목소리를 들렸다고.
그게 뭐?
이 목소리.
그래서 뭐?
아, 이거보다 더 심했지, 아까.
아, 지금 이 목소리야? 그게 뭐? 아니, 그게 뭐?
친절하게 얘기해.
친절하게 얘기하는데.
그게 뭐라고 얘기하면 또 할 말은 없다. 왜냐면 얘 원래 모습이 그런 거니까.
맞아.
잘 먹었습니다. 수고하세요. 와우. 아, 나 내일 모레 할 일 많은데.
나도.
큰일 났네. 내일 죽어 있겠는데?
나도. 나도 내일 할 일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은데.
전 나왔어요.
뭔가.
전 나왔어요, 여러분. 전 나왔어요. 전.
난 없다?
아,
이제 먹고 해장국 먹어야지.
집에 보내줘.
거기다가
갈 거야.
집에 보내줘.
해장국에 소주 한 잔 먹고 가야지. 야, 풍년 가서 우거지탕 딱 하나씩 먹어.
예. 아, 갈 거야, 나.
난 집에 포장해 갈게.
나 갈 거야.
우리 애기들이 좋아하거든.
고추튀김 먹어야지.
아이, 자.
아니, 집에 갈 거야.
안 돼. 얘 가야 돼. 가서 편하게 자.
도영아,
내 귀소 본능을 아직 모르시는구나.
너네 집 가서 한 잔 더 먹게 자고 가라.
우리 집에서 자면 얘 내일 진짜 7시 반에 일어나야 돼.
일어나, 일어나서 그때 가. 차 안 막힐 때.
아유.
아니, 나는 집에 가야 되는 애야. 내 귀소 본능이 얼마나 어마어마한데. 막자 먹고 갑시다.
뭐하는 짓이야? 입엔 대야지, 이러다.
아니야.
살 혼자 산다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이제 택시 불러서 집에 갈게요. 안녕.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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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